어느 승이 소수에게 물었다. 무엇이 저의 영원한 성품입니까? 너는 전에 게송에 대해 물은 적이 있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거든 이 여름이 지나고 조산에게 가서 묻거라. 승이 성품을 묻자 선사는 게송을 물었던 사실을 일러줍니다. 승은 여전히 모르고 이렇게 한 계절이 왔건만 다시 지나갑니다. 선사가 말한 대로 승은 여름이 지나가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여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지 않으면 어찌 될까요? 승은 조산에게 가서 묻지 않아도 될까요? 성품에게는 지나가는 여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름이 지나가는 줄을 알면 성품이 보입니다. 게송을 묻고 한 계절이 지나가는데 여전히 모르면서 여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라는 선사의 말을 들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선사는 거울을 비춰주지만 승은 알지 못합니다. 잘 모르거든 이 여름이 지나도록 기다리라고 선사가 말한 것인가요? 모르는 것은 어디에 있고 이 여름은 어디에 있으며 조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들이 있는 곳이 성품입니다. 승들이 몰려와 대수에게 물었다. 선공부를 다 마친 이들은 동쪽을 무엇이라고 부르겠습니까? 그들 가운데 조금 오래된 승이 말했다. 동쪽이라고 하지는 않을 것이다. 대수가 소리를 버럭 질렀다. 이 시궁창에 빠진 당나귀 같은 놈아, 동쪽을 동쪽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면 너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른다는 말이냐? 선은 답답함을 강요합니다. 선의 언어는 계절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열을 받고 뚜껑이 열리도록 만드는 것이 선의 언어입니다. 선을 공부한 사람은 동쪽을 뭐라고 부를까요? 선문답을 익힌 적이 있는 한 승이 그럴듯한 대답을 합니다. 선 공부를 마친 사람은 동쪽이 동쪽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선사는 시궁창에 빠진 당나귀라고 제자에게 핀잔을 줍니다. 그렇다면 선 공부가 끝난 사람은 동쪽을 동쪽이라고 할까요? 동쪽이 아니라고 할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봐도 중간에 끼어든 승이 아니면 대수는 동쪽이라고 하지 않는다 라 했을 것 같은데 이 생각이 틀린 것일까요? 저도 모릅니다. 시궁창에 빠진 당나귀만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염주라고 부르면 가까이에 이른 것이다. 이것을 염주라고 하지 않으면 그것은 거스르는 것이다. 이 양쪽을 하나도 범하지 말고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한번 일러보아라. 우리는 늘 이름을 부르는데 익숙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사실로 믿습니다. 선을 공부하자면 일단 말을 알아들어야 합니다. 염주를 내미는데 그게 뭔지도 모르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까이 이른 것일 뿐입니다. 선사는 말합니다. 염주를 염주라고 하면 가깝게 대답한 것은 맞지만 정답은 아니다. 염주를 염주가 아니라고 하면 틀린 답이다. 그런데 둘 다 무시하고 이 물건을 무엇이라고 할지 한번 말해보아라. 만약 문제를 맞히면 로또 일 등 당첨금을 준다고 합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당연히 로또 당첨금! 사비가 앙산에게 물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혜적입니다. 해는 무엇이고 적은 무엇이냐? 스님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직도 거기에는 앞과 뒤가 있구나. 앞뒤에 대한 문제는 잠시 젖혀놓도록 하죠. 그러면 스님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차나 한잔 들게. 선의 언어로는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고도 정확한 것을 드러내는 언어란 선에도 없고 철학에도 없고 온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혜적이라는 이름을 분해해 해와 적을 나누어도 혜적은 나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는 스님 바로 앞에 있는 그 사람을 가리킬 수조차 없습니다. 다만 앞뒤에 대한 문제를 젖혀놓고 차를 한 잔 들 때 우리는 차를 마시며 일어나는 이 모든 이름들의 엉뚱한 실체를 봅니다. 도대체 누가 이것을 차라고 이름 지었을까요? 당신은 그야말로 남들이 불러주는 그 이름입니까? 간혹 그 이름이 생경하고 괴상하게 느껴진 적은 없습니까? 알고 보면 그 이상한 기분이 이름보다 조금 더 실제에 가깝습니다.
어느 승이 대동에게 물었다. 하나의 법이 널리 중생을 적신다고 들었는데 이 하나의 법이란 무엇입니까? 비가 온다. 중생을 적시는 하나의 법. 그렇다. 그대가 한 말이 법이다.